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아우디 차량이에요. 차량의 트림은 U6 35 TDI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흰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아주 정평이 자자한 모델인데요. 제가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은 2016년 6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43,000km 정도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 없고 단순 수리, 사고 이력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경유 흰색 차량입니다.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고요. LED 라이트가 굉장히 이렇게 널찍하게 디자인이 된 차량입니다. 네, 타이어를 한번 볼까요? 타이어는 약간의 사용감 이런 까짐은 살짝 있네요. tread는 한 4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좀 타시다가 교체 비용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네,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LED turn signal이 적용된 테일 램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파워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안쪽엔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리고 폴딩 되는 거 보이시죠? 네, 굉장히 널찍하고 이런 부분에 이런 고리 같은 경우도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네트도 네, 돌아다니는 물건들 넣으실 수 있는 네트 안쪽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야외 주차장에 주차가 되어 있어서 조금 비 때문에 얼룩이 져 보이는데요. 실제로 봤을 때는 큰 기스나 뭐 이런 흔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한번 타볼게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중앙에 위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여기 시거잭이랑 12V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한번 열어볼까요? Armrest, 네, 여기 컵 홀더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뒷좌석에 제가 앉아봤을 때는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다리를 뻗어도 저는 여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 차량은 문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한번 핸들 한번 볼게요. 핸들 보면 HUD 들어가 있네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위에 보시면 42,908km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륜구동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BMW 520d 같은 경우는 또 옵션을 추가하셔가지고 4륜구동 하셔야 되는데 이 차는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아래쪽에 보실 수 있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죠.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뭐 수납 공간, 시거잭 들어가 있고 이건 열고 닫을 수 있는 이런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약간 리얼 우드의 우드 그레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아래쪽에 하단에 위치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한번 볼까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반응 속도 보실 수가 있고 메뉴로 들어가 볼게요. 메뉴로 가서 차량 들어가면 내 차량 뭐 이렇게 다이내믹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옆에 오른쪽 버튼 눌러도 똑같은 화면으로 이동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 있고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는 2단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보시면 AUX 단자, 미러링, 그리고 충전할 수 있는 USB, 그리고 12V 이렇게 전기 소켓까지 안쪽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TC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오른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이렇게 열어서 개방감 있게 운전하실 수 있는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laughs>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실내 설명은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봤을 때 큰 사용감은 살짝 없지만 뭐 이런 부분에 약간 우른 느낌? 그런 느낌 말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의 가격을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차의 가격은 2,599만 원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천만 원 중반대로 아우디를 데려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소유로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내관 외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무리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됐다고 보이고 있고요. 주행거리도 많지 않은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 성능 점검표는 저희 믿차 어플에 들어오시면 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도 많이 연락주세요. 저희 차량은 전국 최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